안녕하세요. 오늘은요, 독수리 피니시 접기를 해볼 건데요. 이건요, 전 사람 얼굴로 했는데요. 빨리 하고 싶죠? 그렇다면 준비됐으면 간다요! 뿅! 그리고 난 선율입니다. 먼저요. 네, 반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또 반 접어주세요. 접었으면 펼쳐서 가운데에서 맞게 딱, 딱 반듯하게 접어주세요. 반듯하게 접어줄 수도 있어요. 손이 잘 안 보여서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음, 그 다음에 반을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여기, 여기에 따라 꼭지점 안으로 딱, 딱 이렇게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자, 반대쪽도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걸 이쪽 부분 선 보이시죠? 저쪽으로 이렇게 반 또 접어요. 그 다음에 뒤집어서 이, 이쪽을 구부려서 튀어나오게 하면은 독수리 피니시. 다음에 이 가운데를 모아서 접은 다음에 여기 연필을 있다가 이렇게 해주면 좋겠습니다. 구독, 구독 꼭 눌러주세요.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!